우연히 들어간 오사카 맛집 TOP3. 규카츠 전문점 모토무라. 숙소 옮긴다고 이동 중에 배고파서 우연히 들어갔는데 정말 맛집이었어요. 돌판에 지글지글 구워 먹는데 고기가 겉바속촉. 특히 갈아서 주는 마를 넣고 비빔밥 잊지 못합니다. 여기는 구글 지도에서도 나오지 않은 곳이었는데요. 다른 데 다 튕겨서 들어간 곳이었는데 딱 8자리 일본인만 가득한 찐 현지인 맛집이었어요. 제 인생에서 이렇게 맛있는 염통은 처음이었고 담백하게 불맛을 입힌 꼬치구이로 정신이 혼미해지는 곳입니다. 30년 경력은 정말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오꼬노미야끼 전문점 Dotonbori 이치아키. Dotonbori 강 걷다가 여기다 하고 가게 밖 하나 있는 테이블에 자리 잡고 주문했는데요. 얼굴만한 생맥주로 속을 뜨끈히 데워주고 오리지널 오꼬노미야끼 새우 야키소바를 시켰어요. 오코노미야끼가 좀 독특했는데 모찌가 중간에 얇게 들어가 있어서 바삭하고 쫀득한 맛이 최고였습니다. 야키소바도 대만족!